620.
618로 가잖아.
야, 너 여기 와봤냐?
620이야.
어.
기운이 안 좋냐?
나도 여기 알아봤지.
너도 여기 알아봤냐?
나 여기 처음
아유.
다 알아봤. 아씨. 실화니?
에휴, 앉지도 못해.
무슨 촬영할 건지 알고 있지.
욕 나올 뻔했어.
아니, 몰라.
뭐 하는데?
뭐 하는데요?
뭐라고?
그냥 오늘 우리 그냥 새내기들 상식 퀴즈 그 비슷한 거 할 거니까 뭐 알아서 잘 풀어보죠.
왜 불렀어? 말 같지도 않아.
상식?
왜 해, 그거?
왜요?
상식 근데 다 맞추면 끝나 그냥?
자신 있으면 다 맞추고.
자신 있지 뭐 이 정도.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대학 새내기
뭐야?
안녕하세요 해달래.
상식 퀴즈 대결을 해볼 건데요. 다들 공부들을 많이 하셨나요?
그렇지.
네.
뭐 이거 공부라고 그래 이런 걸. 어?
언제나 주십시오, 빨리.
네, 일단은 오늘 게임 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하시죠.
카테고리별로 문제를 뽑아서 맞추는 게임인데 개인전으로 가장 많이 맞추는 사람이 우승을 하는 되게 간단한 룰이죠. 그리고 문제를 맞춘 사람이 그 다음 카테고리를 뽑는 순서로 진행이 될 겁니다. 그리고 1등한 사람이 무엇보다 꼴등한 사람의 벌칙을 뽑아주는 그런 대결이 될 것 같습니다.
응.
자신 있으신가요?
예.
예.
네.
없을 리가 없지.
<laughs>
웃기는 거야.
꼴등인데?
쟤
걱정됐네.
다른 사람이 했으면 좋겠는 벌칙을
저격하는데?
어.
각자 써주세요.
그러니까 꼴등만 하는 거야?
1등이 뽑아서 꼴등이 하는 거야.
어.
안 봐, 안 봐, 안 봐.
선 넘네.
넌 죽었어, 넌.
명성은 저렇게 해야지 뭐.
난 명성한 저격으로 썼어, 난. 야, 이거 금전적인 걸로 해도 되는 거야?
당연하지.
이게 선?
야, 벌칙으로 니 하루 가위 째는 것도 해도 돼?
뭐라고? 가왜? 잘릴 건데, 씨.
그만두는 게 아니라 잘릴 거야.
제 자격 없어.
잘려.
다 쓰셨으면은 그러면 상대부터 문제를 먼저 뽑아주세요.
아, 나 문학 잘해.
나 문학 거의 다 맞았어.
뭐 3개 맞췄어?
그래.
엘리트네. 하나 맞췄는데.
너 관동별곡 알아?
5등급이라고?
어.
관동
관동별곡 알아? 이거 누가 쓴 줄 아는?
누가 썼는데?
정철.
정철.
정철. 아니, 네가 왜 말해?
오. <laughs>
안 척하는.
2018년 11월 15일 시행된 2019 수능 1교시 국어 영역에서는 시험지에 오탈자가 있어 정오표가 함께 배부되었습니다. 그때 그 정오표에 있었던 부분은 샤갈의 마을에 내리는 눈이라는 작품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원근이의 수능 국어 성적은 몇 등급이었을까요?
응?
뭐 이 새끼야?
왜?
뭐라고 씨발?
저기 이게 상식인가요?
아니 이건 아니지.
말이 심하네 뭐?
상식인가요?
문학이라며.
네, 그러면 논리적으로 한번 풀어주실.
너 정시야 수시야?
아니 그거 물으면 안 되지.
아, 어 정시면 1, 2등급
왜? 뭐야?
정시야?
나오고 수시면 5, 6등급. 니 적성이야?
적성?
적성이야?
적성이라고?
야, 6등급이야,
적성이야?
야!
6등급.
저 상대
야.
네, 4등급 아닙니다.
4등급.
성환
아씨.
6등급.
6등급 아닙니다.
2등급.
2등급 맞습니다.
아,
왜 적성으로 왔냐?
뭐야?
왜 적성으로 왔냐?
<laughs> 너 왜 적성으로 왔냐?
왜 적성으로 온 거야? 국어 2등급이면 가천대 안 와도 되는데. 나 3등급.
아니야. 국어 2등급 그 뭐지, 영현형도 국어 2등급이야.
진짜?
영현이 형이?
응?
영현형 정시잖아 이 빡대가.
너 왜?
첫 번째 문제를 맞춘 상대, 네, 연습 문제였고요.
네? 네.
네, 다음 문제로 넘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부럽다, 야.
<laughs> 부럽네.
<laughs>
김유정 작가의 대표적인 작품으로는
소나기.
김유정이 누구야?
소나기, 소나기.
김윤정이 뭐 하는 사람이야?
상대 소나기.
규민 동백꽃.
김유정이 누구야?
문제.
야, 운수 좋은 날
김유정 작가의 대표적인 작품으로는 봄봄이 있다. 그렇다면 가사에 봄이 들어가는 노래를 3개 불러보시오.
봄봄봄.
태호.
네.
봄봄봄. 벚꽃 엔딩.
어?
아.
규민!
상대.
들어가지.
규민.
로이킴 봄봄봄. 그 다음에 10cm 봄이 좋냐?
땡!
상대.
네.
로이킴 봄봄봄 10cm 봄이 좋냐? 아이유 봄사랑 벚꽃 말고.
오, 정답. 땡!
에?
왜요?
뭐야?
왜요?
왜요?
아이유 말고 한 번 더 해줘.
아! 태호, 태호, 태호,
아야, 말
아니 말고 무슨
태호.
태호.
노래냐 그거.
로이킴 봄봄봄 10cm 봄이 좋냐?
어이가 없네. 하이포.
아이유 하이포 봄이 뭐지? 봄사랑 벚꽃 말고.
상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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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
아, 씨발.
로이킴 봄봄봄
<laughs>
아이유 디플로.
10cm 봄이 좋냐?
<laughs> 야,
아이유 하이포 봄사랑 벚꽃 말고.
무섭겠다.
정답.
야, 맞춘 거야?
주워 먹지도 못하냐.
아, 미친.
맞춘 거야?
아.
야, 근데 질문 있는데 이건 음악인데 왜
아니지, 봄봄이랑 관련된 문학 작품이지.
아니요, 아니요. 네, 문학작품이에요.
봄이랑 관련된 거다.
문학 작품이야, 음악이?
그지.
야, 근데 김유정이 그 운수 좋은 날 작가 아니야?
운수 좋은 날 누구야?
아니라고.
야,
아니라니까.
야, 그거는
운수 좋은 날 누구야?
운수 좋은 날 그거 설렁탕 그거.
뭐야?
음악 아까 했잖아.
음악.
아까 문학이었잖아.
방금 했잖아.
아까 문학이었잖아.
방금 문학
음악이야.
방금 문학이었어.
문제였어요.
기억력.
자, 음악 문제입니다. 대표적인 음악 어플로 멜론 아시죠, 여러분들?
예.
네.
네.
멜론 많이 사용하시나요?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계정 없어요.
네?
안 써요.
저도 계정 없어요.
포셔드 써요.
현재자로 멜론 음악 차트 10위에 위치한 곡의 이름과 가수가 무엇일까요?
10이요?
10위요.
뭐야?
내가 4위까지는 알아. 첫 번째가 그거 다비치 이번에 신곡이고, 두 번째가 임재현 그 사랑의 연습이 있었다는 거고,
어.
어.
세 번째가 방탄의 뭐였지?
그거 작은 것들을 위한 시.
작은 것들을 위한 시.
그거고, 네 번째가 위너 아이에고, 다섯 번째가 그 2000이 그거고.
정답을 아시는 분은 손을 들고 말씀해 주세요.
태호.
태호.
방탄의
땡!
규민 위너의 동물의 왕국.
땡!
<laughs> 뭐야?
<laughs>
있어, 이 노래가 있는 노래야.
잠깐만. 빌리 아일리시 배드 가이.
땡!
아! 북발사의 나만 봄.
정답!
진짜로?
네.
이 새끼 봤다니까.
야, 너무 빨리 맞춘 거 아니야, 근데?
실제로 지금 멜론 10위.
주머니 검사해봐.
자, 태호 1점 획득.
근데 이게 진짜 점점 신기해져 맞추는 게.
아, 그리고 얘들아, 이거는 지금 안 들어.
이거 어떻게 맞췄냐, 이거? <laughs>
다음 문제입니다. 세계에서 널리 불리는 생일 축하 노래 Happy Birthday to You는 1893년 미국 유치원에서 일하던 힐자매에 의해 작곡된 노래입니다.
실장?
실자매?
이 자매.
힐 자매, 힐 자매.
실자.
그러니까 힐이 두 명 있는 거야.
야, 두 명 맞나?
어.
세 명일 수도 있잖아.
자매잖아.
맞겠지.
아니지, 라이트 형제가 세 명이냐 너는?
그렇네.
집중을 해줘요.
그렇네.
개 놀린데 저거?
아니, 문제에 집중을 해달라고.
아, 오케이, 확인.
자, 여기 있는 미나의 생일은 언제일까요?
확인.
상대 8월 13일.
<laughs>
오늘이니까 물어보지 않을까?
아니야. 근데 봐봐, 일단 생각을 해봐.
언제지?
미나 생일이 아직 안 지났어.
안 지났겠지.
아니야, 오늘일 수도 있지.
안 지났어.
오늘이니까 물어보는 거지.
아, 오늘인가?
오늘 며칠이야?
에, 오늘?
오늘?
규민 5월
야, 풀면 안 되지.
규민 땡!
24일.
에이, 설마 오늘겠어.
성환, 6월 31일.
성환. 땡.
6월이 31일까지 있어?
6월 31일까지 없어.
30일까지야.
이 날은 소비자의 날이에요.
이
소비자의 날 쳐봐.
소비자의 날?
소비자의 날? 아, 그거 아니야. 그거 느낌 안 좋아.
뭐냐?
뭐죠?
인터넷 찬스.
인터넷 찬스.
근데 저 폰이 꺼졌는데.
엥?
아, 그럼 내 폰으로 해줄게. 내 폰으로 해줄게. 내 폰으로.
어? 맞아.
12월 3일.
확인.
아, 야, 잠깐.
<laughs>
7, 8.
성환, 12월 3일.
정답!
뭐야?
아, 진짜.
담배
아.
봐놓고 안 본 척하냐?
아, 얘가 못 봤는데 나보고 담배 대줘.
응.
왜 이렇게 야박하냐?
왜 이렇게 위에 있는 것만.
뭐냐?
지리요, 지리.
나 지리 못하는데.
지리?
야, 근데 야, 확실한 건 얘 이겼어.
충청남도.
이 새끼 저번에 이 새끼 뭐랬지?
<laughs> 저 새끼 아니야.
대전 특별시라 했나? 그거 듣고서 얘는 이겼어 진짜로.
<laughs>
우리나라에 특별시 2개 있어.
대한민국의 수도는 서울입니다.
네.
네.
예.
몽골의 수도는 어디일까요?
성환,
울란바토르입니다.
어?
아씨.
브이라이브에서 방영되고 있는
어제 몰랐잖아 뭘.
<laughs> 저 알았어?
몰랐는데 뭘 아쉬운 척이야.
최근 브이라이브에서 방영되고 있는 방탄소년단의 리얼 버라이어티 프로그램인 달려라 방탄에서 수도 맞추기 퀴즈에서 언급돼서 화제가 됐었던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이 수도 맞추기 퀴즈가 등장했던 달려라 방탄은 몇 화일까요?
지리 문제라며요.
아니, 지리라며.
시간으로 환산해볼 사람.
아, 그러네. 야, 시간으로 하면 되네.
나누기 60.
스물 몇이지?
정국이 제일 낫지 않나?
야,
20몇 아니야?
네.
정국이 9, 97인가?
정국이 데뷔를
아니, 그걸 데뷔하자마자 찍었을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데뷔를 한 18살 그쯤 했겠지. 지금 24, 20 몇 살이지?
잠깐만.
응.
응.
그럼
그거 환산하라고, 그걸?
야, 96년생인가?
<laughs>
몇 살이지?
그래, 이거 그거를 해줘. 우리가 하면은 다운인지 up인지를 해줘.
이달 많이
아, 그거 괜찮다.
아, 좋아.
아, 그거 좋다.
성환, 516회.
성환. 다운. 다운. 다운.
규민 75회.
다운.
성환,
상대.
성환.
102회.
다운.
<laughs> 상대, 상대, 상대.
다운이라고. 다운 75 다운. 아우 씨.
경청을 안 했어.
71.
71회? 정답! 이거 어떻게 맞추냐?
하나 얻어 걸렸네.
이거, 근데 이거 어떻게 리액션 해야 돼?
야, 이걸 축하해줄 수도 없고 뭘 어떻게 해야
아니, 이거 어떻게 리액션 해줘야 돼, 이거를?
무슨 진짜로 존나 어려운 문제여서 머리를 생각했으면 신나겠네.
우리가 이걸 왜 알아야 해?
그래요.
야, 존나 이거 좋아하면은 되게 없어 보이는데?
맞춰도 나쁘지 않다.
야, 나름 박빙이야.
좋아하면 좀.
지금 1대1대 1대1이야.
대가리도 모아놓으니까.
야, 되게 공정해. 야, 되게 박빙이야.
닌 안 뽑아도 된다.
나 지리 다 맞췄지. 내 지리에 강하잖아.
부럽다.
방금 지리였냐 근데?
철학?
철학 실화야?
철학 근데 뭐 철학도 난 잘하지.
아리스토텔레스, 소크라테스.
아리스토텔레스 제자가 누구야?
소크라테스.
플라톤.
플라톤.
<laughs>
소크라테스 뭐야? <laughs> 플라톤.
그럼 소크라테스는 감옥에서 한 말이 뭐야?
어? 감옥에서 한 말?
이거 모르지. 이거 모르지. 나 이거 알아.
감옥에서 뭘 했다고?
나 이거 알아. 감옥에서.
누가?
악법은 그래도 법이다.
아니.
문제.
아까 철학 카테고리를 뽑았었죠?
당첨이지. 네.
예.
철학 문제입니다. 소크라테스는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입니다.
그렇다면 소크라테스의 제자는 플라톤이고 플라톤의 제자는 아리스토텔레스이고 아리스토텔레스의 제자로는 알렉산더 대왕이 있습니다.
이때 알렉산더 대왕은 몇 세에 사망했을까요?
그러니까 알렉산더 대왕이
40 못 넘겨.
어.
아니야, 30 몇이었던 것 같아.
기원전
어, 맞아.
어.
331년부터 30년까지 살았거든?
331년부터 331년부터 30년까지 그렇게 시간이 역행해?
그거 어떻게 기억해, 미친놈아. <laughs>
진짜 멍청하네.
나 기억났으니까 빨리빨리 답 하나씩 말해야 돼.
37.
땡.
태호, 39.
태호. 39 땡.
성환, 26.
<laughs>
아니 너무
너무
상대,
무리야.
아련하게 말하는.
상대, 상대, 상대.
30대에 죽어.
규민 30.
규민. 30 땡.
내가 했다.
뭘 그렇게 자신감 있게 대답해?
내가 했다.
규민
야, 만 절대 못 넘겨.
규민.
32.
32 정답.
아까 했다.
아, 아까 했잖아, 내가.
안 했어.
안 했어?
했다.
야, VAR.
미안한데 확장.
아 잠깐만 이렇게 아 이렇게
VAR. <laughs>
뭐야?
32 안 했어요. 내가 봤어요.
그래 안 했어. 30 내가 이게 나 또 독주할게 왜 이렇게 시시하고
돌려봐.
규민이가 3점이야?
야, VAR.
자, 지금 규민이가 엄청나게 독주하고 있어요.
진짜 말세?
에이, 왜 이러냐.
말세다?
<laughs>
말. 자 그럼.
무슨 뜻인지 모르지? 말세.
자.